오늘은 목요일입니다. 오월 이십이일 해피투게더 영상 큐티와 함께 하시겠습니다. 큐티는 매일 성경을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큐티 시간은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입니다. 해피투게더 큐티는 말씀 외에 읽을 거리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묵상 포인트와 묵상 가이드를 싣고 있습니다. 큐티는 말씀을 이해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오늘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영의 양식인 생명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언약 백성의 귀소 본능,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이집트의 고센 땅에 자리를 잡았다. 거기에서 그들은 재산을 얻고 생육하며 번성하였다. 야곱이 이집트 땅에서 열일곱 해를 살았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살이었다. 이스라엘은 죽을 날을 앞두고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놓고 일렀다. 네가 이 아버지에게 효도를 할 생각이 있으면 너의 손을 나의 다리 사이에 넣고 내가 인애와 성심으로 나의 뜻을 받들겠다고 나에게 약속하여라. 나를 이집트에 묻지 말아라. 내가 눈을 감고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나를 이집트에서 옮겨서 조상들께서 누우신 그곳에 나를 묻어다오. 요셉이 대답하였다. 아버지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야곱이 다짐하였다. 그러면 이제 나에게 맹세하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맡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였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이집트 고센 땅에 살면서 많은 재산을 얻고 생육하며 크게 번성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백사십칠 세가 되었을 때 요셉에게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신을 이집트에 묻지 말고 가나안 막벨라 굴에 묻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아버지에게 맹세하자 그는 침상 맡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야곱이 가나안에 묻히고자 하는 마음을 깊이 생각하시면서 묵상 포인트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
야곱과 그의 자녀들이 애굽으로 내려간 지가 어느덧 십칠 년이 되었습니다. 자신의 죽을 날이 가까움을 느낀 야곱은 요셉을 불러 유언을 남깁니다. 그 유언의 내용은 자신을 애굽 땅에 장사하지 말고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마지막을 전제할 때, 그런 때에 사람은 가장 소중한 것을 생각하고 절실한 것을 이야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은 자신의 장사를 걱정하면서 자신을 조상의 묘지에 장사해 줄 것을 유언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그리움의 문제가 아닌 언약 백성으로서 갖는 거룩한 귀소 본능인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종국적인 본향을 사모하며 걸어가듯이 야곱은 죽는 그 순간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죽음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죽음을 전제로 했을 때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말씀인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칠에서 삼십이 절까지에서 하나님의 속성과 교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에서 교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은에 파란색으로 동그라미를 하시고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칠 절 이스라엘 자손은 이집트의 고센 땅에 자리를 잡았다. 거기에서 그들은 재산을 얻고 생육하며 번성하였다까지 파란색으로 밑줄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하시고요. 고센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이스라엘 자손들이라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수록 어려워지는 이집트에서 야곱의 자손들은 고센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민족에게 주시는 복이 점차 실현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세상 모든 사람들은 생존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야곱의 가족만은 잘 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살핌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주의 백성에게는 환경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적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 년 동안 큐티 사역을 축복하시고 번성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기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이십팔에서 삼십일 절까지에서 교훈을 찾아보겠는데요. 이십팔 절 야곱이에 파란색으로 동그라미를 하시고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 야곱이 이집트 땅에서 열일곱 해를 살았으니 그의 나이가 백사십칠 살이었다. 이스라엘은 죽을 날을 앞두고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놓고 일렀다. 네가 이 아버지에게 효도를 할 생각이 있으면 너의 손을 나의 다리 사이에 넣고 네가 인애와 성심으로 나의 뜻을 받들겠다고 나에게 약속하여라. 나를 이집트에 묻지 말아라. 내가 눈을 감고 조상들에게로 돌아가면 나를 이집트에서 옮겨서 조상들께서 누우신 그곳에 나를 묻어다오. 요셉이 대답하였다. 아버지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야곱이 다짐하였다. 그러면 이제 나에게 맹세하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맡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였다까지 파란색으로 밑줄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 하시고요. 요셉에게 유언을 하는 야곱이라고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자신의 죽을 날이 임박함을 인식했는지 요셉을 불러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신을 이집트에 묻지 말고 가나안 맥벨라 굴에 묻어달라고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삭에게는 이집트가 노아의 방주 같았을 것입니다. 이집트가 아무리 거대한 제국이고 이곳이 그에게 안전을 주고 풍요를 주지만 임시 처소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아닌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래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과 바른 기독교 세계관을 심어줄 수 있어야겠습니다. 기독교 세계관을 심어주려면 말씀 묵상하는 삶을 가르쳐야 가능한 것입니다. 만일 우리 자녀에게 유언을 남긴다면 무엇을 남기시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적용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두 딸에게 신앙을 대물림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기도하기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큐티노트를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요약. 이스라엘 자손들은 고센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은 백사십칠 살이 되어 요셉을 불러 유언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신이 눈을 감으면 이집트에 묻지 말고 가나안에 묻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야곱은 유언의 약속을 받은 뒤에 하나님께 경배했습니다라고 적었고요. 원포인트 묵상 일 번 묵상 구절 이십팔에서 삼십일 절이라고 적었습니다. 이 번 하나님의 속성 또는 교훈 찾기는 자녀에게 해줄 수 있는 일이라고 적었습니다. 삼 번 오늘의 삶, 내가 두 딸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신앙을 대물림하기 위한 노력뿐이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공부를 비롯한 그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한 준비는 모두 자기 몫인 것 같다. 내가 끼어들면 부모의 욕심이 앞서고 또 그렇게도 해봤지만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삼, 사 년 동안 아이들에게 큐티만 열심히 가르친 것 같다. 그랬더니 자기가 살아가야 할 길을 혼자 잘 가고 있다. 신앙이 바로서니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며 가고 있는 것이 눈에 보인다. 앞으로도 나는 두 딸에게 신앙을 대물림하는 일을 중심으로 아이를 양육할 예정이다라고 적었습니다. 네 번째 적용, 두 딸에게 바른 큐티 가르치기, 신앙이 철저하게 대물림되도록 기도하기라고 적었습니다. 다섯 번째 기도, 하나님 두 딸을 믿음의 자녀로 바로 서게 하옵소서라고 기도를 적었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카페 내 아트로뎀 갤러리에서는 김난 개인전 전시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 전시회는 삶의 근원인 태양, 공기, 물에서 모티브를 얻어 무한한 우주의 공동체 안에서 성장해 나가는 생명의 경이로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갤러리를 찾으셔서 차도 드시고 그림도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내게 주신 말씀을 붙잡으시고요. 특별히 아트로뎀 갤러리 사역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